안녕하세요. 시, 시현이네 공방의 시현이에요. 오늘은 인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지저분한 인스 말고 간단하게 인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간을 잠깐만 못 필게요. 이런 식으로 메모를 한 다음에 원하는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. 근데 이 수박보다 이 수박이 더 크게 만들어졌어요. 어이가 없네. 저는 이 하트가, 이 하트가 약간 귀여운 것 같기도 하네요. 이제 선을 따줄게요. 이런 식으로 선을 다 따주었는데요. 이제 이 지우개 자국을 지우, 지워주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선 부분은 잘 지우면 안 돼요. 아, 잠깐만요. 깜빡하고 여기 선 따는 것을 깜빡했어요. 됐다. 다 지웠으면 오려주세요. 여기 깜빡하고, 그리고 연필 선도 지워주세요. 이제 여기를 색칠해 줄 거예요. 구독은 잠깐만 안녕. 음, 잠깐만요. 마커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제 색칠해볼까요?
음, 아, 이 색. 마카여서 그런가 약간 번지네요. 음, 너무 느리신가요? 멈춰줄게요. 좀 이따 봐요. 짠! 실제로 보면 안 번진 것 같지만, 아, 번진 것 같긴 하구나. 실제로 보면 엄청 번졌어, 엄청 번졌어요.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. 이제 이걸 코팅해 줄 거예요. 근데 전 그러기 전에 주변이 너무 어색해 보여서 몇 가지 그림을 더 추가해 줄게요. 화점이 보여서 하프도를 추가해 주었어요. 자, 이제 이것을 시트지로 코팅해 줄 건데 투명 테이프로 해보봤는데, 아, 죄송합니다. 투명 테이프는 경계선 때문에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저도 시트지를 사용할게요. 소리가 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소리 때문에 멈출게요.